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3일 사우디아라비아 교육부 장관과 면담했습니다. 교육부는 2026학년도 대학 입시 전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학교 조리실의 공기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합니다. 경북교육청은 2024학년도 생존수영 교육 시범유치원 23개원을 선정해 운영합니다. 광주동부교육지원청이 관내 중학교 20개교 23개 학급과 동아리를 대상으로 생태전환 학습 도서를 배부합니다. 부산항공고등학교는 4월 29일 해군본부와 POTC 운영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3일 유수프 빈 압둘라 알 베냔 사우디아라비아 교육부 장관과 면담했습니다. 양국 장관은 이번 면담에서 첨단 분야 인재 양성, 교사 역량 강화, 유학생 교류 등 교육 분야 협력 및 교류 활성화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또한 최근 한국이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디지털 기반 교육혁신 추진 상황을 공유하고 인공지능 기반 맞춤형 학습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번 면담을 계기로 첨단 분야의 교육 협력 및 유학생 교류 등의 분야에서 양국의 미래 교육을 위한 교류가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미래 세대를 위한 더 나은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양국이 각자의 장점을 살려 협력하고 교류를 활성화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교육부는 2026학년도 대학 입시 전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전체 모집 인원은 2025년 대비 4,245명 증가한 34만 5,179명으로 수시 모집 비중은 79.9%, 정시 모집 비중은 20.1%입니다. 수시는 학생부 위주, 정시는 수능 위주 전형 비중이 높게 유지됩니다. 또한 사회통합 전형 모집 인원이 증가하고 기회균형 선발과 2026학년도부터 학교폭력 조치 사항이 대입 전형에 의무적으로 반영됩니다. 한국대학교육협의회는 2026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시행계획 주요 사항을 책자로 제작해 학생, 학부모, 교사 등이 활용할 수 있도록 배포할 예정입니다.
경기도교육청 소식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학교 조리실의 공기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1일 경기도형 학교 조리실 환기 개선 기준을 마련하고 오는 2027년까지 1,700교에 2,244억 원을 투입해 학교 조리실 환기시설 개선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학교 조리실 환기 개선 사업은 고용노동부의 학교급식 조리실 환기설비 설치 지침과 단체 급식시설 환기에 관한 기술 지침을 근거로 추진됐으며 환기 개선과 환기 성능을 철저히 검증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또한 환기설비 설치 기준 적용 시 학교 조리실 환경 유형화에 대한 세부 지침을 제시하고 5월부터 관련 연구 용역에 착수해 9월 말까지 완료할 예정입니다. 경북교육청 소식입니다. 경북교육청은 2024학년도 생존수영 교육 시범유치원 23개원을 선정해 운영합니다. 생존수영 교육 시범 유치원 사업은 유아의 건강 증진과 기초 체력 향상을 도모하고 유아 단계부터 물에 대한 적응력과 비상시에 자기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사업으로 2023년에는 11개 유치원에 2,800만 원을, 2024년에는 23개 유치원 5세 유아 1,023명을 대상으로 7,750만 원의 예산을 지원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생존 수영교육은 유치원 자체 수영장이나 인근 초중등학교 수영장, 지자체 수영시설, 이동식 수영장 등 유치원과 지역 여건에 맞게 다양한 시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전 사후 안전교육을 포함해 10차시를 기준으로 유아의 발달과 안전 등을 고려해 유아체험 중심으로 진행됩니다. 광주시교육청 소식입니다. 광주 동부교육지원청이 관내 중학교 20개교, 23개 학급과 동아리를 대상으로 생태전환 학습도서를 배부합니다. 이번 생태전환 학습도서 배부는 지속 가능한 사회를 구축하기 위해 학생들의 생태의식을 향상하고 독서 습관을 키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현장 교사들은 이번 배부받은 도서를 통해 생태전환 교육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과 이해도가 높아지고 환경에 대한 인식과 생태 감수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동부교육지원청은 향후 생태전환 학급 도서에 참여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11월 2024년 생태전환 학생 대토론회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산시교육청 소식입니다. 부산항공고등학교는 4월 29일 해군본부와 POTC 운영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부산항공고등학교의 인재의 부사관 육성을 지원하고 안정적인 해군 인력 충원을 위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기 위한 것입니다. 양 기관은 협약을 통해 POTC를 통한 특별 전형 형태의 부사관 선발, 해군 POTC에 대한 홍보, 자체 인증 제도 운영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어서 교육계 행사 이모저모입니다. 서울시 교육청 행사 소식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오는 6월 6일 서울시 교육청 남산도서관에서 제19회 남산 100일장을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5년 만에 대면 행사로 운영되며 서울시에 거주 중인 초등학교 5학년부터 6학년, 중고등학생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학생은 남산 100일장 공식 누리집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서울시 청년센터 동대문 행사 소식입니다. 서울시 청년센터 동대문은 청년 도전지원 사업을 운영합니다. 청년 도전지원 사업은 구직단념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특별 지원 프로그램으로 만 18세부터 39세까지의 청년들이 대상이며 이전 6개월 이상 취업, 교육, 직업훈련에 참여한 이력이 없는 분들께 지원이 제공됩니다. 모집은 2024년 4월부터 선착순으로 진행되며 지원을 원하는 분들은 구글폼과 워크넷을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동대문 청년도전지원사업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터키 속담 중 계단을 밟아야 계단 위에 올라설 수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취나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만큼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인데요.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